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옹야 십사 강을 진행합니다. 자유 위무성제 이렇게 나왔는데, 요 자유는 공자님의 제자예요. 자유가 어, 위가 나왔으니까 뭐뭇이 되다 이런 얘기죠. 되었다. 요 무성은 중국의 이제 그 지명 이름입니다. 이거는 지명. 그 다음에 요 제는 어, 쉽게 보면 관리예요. 관리. 그러니까 official이 되겠죠. 요 앞에 뭐 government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그러니까 자유가 어, 자유가 어, 무성이라는 지방의 관리가 되었었다. 자왈, 여기서 자왈은 이제 공자님이 말씀하셨다 이런 이제 물어보셨다 이런 얘기죠. 여기서 여는 지난주에도 나왔지만 어, 여자란 뜻이 아니라 이런 여로 봐서 이거는 유예요. 그러니까 이 자유한 자유를 얘기하는 거죠. 너는 득이죠. 얻었다. To obtain 또는 to get 이런 얘기겠죠. 그 다음에 인인데 이거는 뭐, 뭐 사람으로 복수로 보는 게 낫겠죠. 단수보다는. 근데 people 그러면 뜻이 잘 안 잡히니까 여기서는 앞에 약간 해석을 해서 good people, 인재로 보는 게 좋겠죠. 해석이. 너는 인재를 얻었느냐. 여기 언이호는 어, 둘, 아, 셋 다, 다 어조사입니다. 그러니까 너는 좋은 인재를 얻었느냐 그랬더니 왈, 이때 왈은 자유가 얘기하는 거죠. 자유가 유는 있습니다 이런 얘기죠. There is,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름이 좀 특수한데 이게 뭐냐면 담대멸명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뭐 이름이 좀 독특해요. 담대멸명이라는 여기서 이제 이 자를 에, a man으로 봐도 되고 아니면 어조사로 봐도 됩니다. 그래서 뭐 상관없어요. 담대멸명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랬더니 그 사람에 대해서 설명하는 거죠. 행이란 얘기는 to go, 어디를 가다 이런 얘기죠. 가. 불은 not이고 그 다음에 유는 뭐뭐를 경유해서 이런 얘기니까 이거는 via. 그 다음에 이 경은 뭐냐면 길은 길인데 좁은 길이에요. 어, narrow path. 그러니까 그 이 사람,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의 소유, 저기 어떤 사람의 에, 에, 성격을 가지고 있냐면 좁은 길은 가지 않는다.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서 말하는 좁은 길은 뭐예요? 올바르지 않은 길을 얘기하는 거겠죠. 옳지 않은 길을 가지 않고. 비, 이것도 마찬가지죠. 이거는 not. 그 다음에 이 공은 이제 public, private이 아니라는 얘기죠. public. 그 다음에 이거는 뭐 이제 일이니까 에, business affair 이렇게 보면 되겠죠. affair. 그러니까 공적인 일이 아니면 이런 얘기죠. 공적인 일이 아니면 미는 not yet, 아직까지 한 바가 없다. 여기서 상은 보통은 이제 맛보다, to taste라는 뜻으로 이제 많이 쓰이는데 여기서는 이제 taste라는 뜻을 안 쓰이고 여기서는 무엇을 시도하다, to try to 이런 뜻으로 쓰였어요.
이 시란 뜻으로 쓰였어요, 여기서는. 그래서 여태까지 뭐뭐를 하려고 하질 않습니다. 않았습니다. 뭘 안 하냐면 지니까 이거는 이제 to reach, 어디 어디에 이르다, to reach. 어, 뭐 s로 봐도 되고 to로 봐도 되고. 여기서 이 a는 어, 본인이 자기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거는 자유를 얘기하는 거예요. 자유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 말식으로 하면은 이제 제가 겸손하게 얘기하는 거죠. 제가 어, 제, 그러니까 저의, 예, 이건 뭐 apostrophe s고, 그다음에 실은 뭐예요? 이제 집무실이겠죠? 룸이겠죠? 어, 조사고. 그러니까 음, 공적인 일이 아니면 제 사무실로 여태까지 들어온 적이 없었습니다. 그만큼 어, 공과 사를 구별이 철저히 하고 또 올바른 사람이라는 걸 갖다 이 두 문장으로 이제 나타낸 겁니다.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자유가 에, 무서이라는 곳에 관리로 있었다. 관리가 되었다. 공자님이 물어보시기를 너는 좋은 인재를 얻었느냐? 그랬더니 자유가 말하기를 담대멸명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에, 좁은 길을 가지 않으며 공적인 일이 아니면 여태까지 제 사무실로 들어온 적이 없었습니다. 그만큼 이제 사리가 분명하다는 이제 그런 인재를 얻었다라고 하는 걸 이제 표현하는 거겠죠. 그래서 오늘은 십사 강 여기서 마치고 다음 주에 십오 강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